평택 화양지구 개발 약 팔십사만 평의 평택 서부권 최대 도시개발 사업으로 공동주택 열네 개 블록 중 열 번째 사업지인 신영지웰 평택화양 아파트가 공급 중에 있습니다. 평택 안중역 케이티엑스, 서해선, 평택선 등 트리플 역세권을 누릴 수 있는 최상의 입지에 위치해 있으며 안중역 개통이 완료되면 서울역까지 삼십 분 소요, 서울여의도까지 사십 분 소요, 평택역까지 십오 분 소요되는 고속철도망을 품고 있는 입지입니다. 신영지웰 평택화양은 경기도 평택시 현덕면 화양리 칠백팔십오 번지 일원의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구 층, 열 개 동, 구백구십구 세대. 선호도 높은 팔십사 단일 평형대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삼십팔 번 국도를 통한 포승산업단지의 배후 수혜와 도보 이용으로 주변 상업시설은 물론 차량 십 분 내에 홈플러스 및 현화, 송담지구 생활권 인프라까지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당 사업지 바로 앞 초등학교가 건립 예정으로 초품아 아파트로 안심통학 및 중, 고교, 학원가가 인접해 있어 교육환경도 우수하며 의료복지, 관공서 등 중심상업지역 최중심 마지막 아파트입니다. 평택항 신국제여객부두, 수소도시조성사업 특화단지, 자동차 클러스터가 이천이십구 년 완공되면 천삼백 세대의 배후 세대 및 삼천여 명의 고용 창출이 필요합니다. 이천이십칠 년 입주 예정인 신영지웰 평택화양에서만 누릴 수 있는 완성형 신도시는 모든 인프라가 갖춰져 있는 중심상업의 중심지인 슬세권 아파트로 앞선 설계와 서평택 미래가치를 더 크게 누릴 수 있는 신영지웰 평택화양만의 특별한 가치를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전세대 남동, 남서 방향 위주로 넓은 동간거리, 개방감 있게 단지 배치가 되어 있으며 화양지구에서 최초로 세대 창고가 지급됩니다. 채광, 통풍이 우수한 평면 설계로 팔십사 에이비씨 타입 모두 포베이, 맞통풍 구조, 와이드 주방 설계 및 주방 및 복도 팬트리가 돋보이며 팔십사 디 타입은 타워형, 엘디케이 구조로 통일감과 개방감을 극대화시켰습니다. 차별화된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은 입주민의 여가와 힐링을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실계약금 영 원으로 내 집 마련 가능한 특별 혜택의 계약 조건으로 현재 계약 가능. 계약금 오백만 원 선착순 동호 지정. 중도금 전액 무이자, 전매 무제한, 계약 축하금 오백만 원 페이백 지원. 자세한 문의 및 상담은 일오구구 구일육칠로 연락주시면 안내해드립니다.